안녕하세요, 장진호 법사입니다. 아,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띠별은 용띠 남자이신 분들인데요. 용띠 남자이신 분들, 아, 이 섣달, 임인년 마지막 달 섣달, 음력으로는 섣달이고요. 양력으로는 이제 일월달 새해가 시작됐을 건데, 우리 용띠 남자이신 분들, 아, 섣달 마무리를 어떻게 하셔야 되냐. 기분 좋은 마무리가 되시려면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주하시고요. 그러니까 주량을 넘기지 마시고, 어, 그 다음에 모임이나 이런 것들 뭐, 뭐 이렇게 막 술자리가 많아지잖아요. 될 수 있는 대로 나가지 않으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용띠이신 분들은 임인년에 삼재긴 하지만 어찌됐든 잘 편안하게 넘어왔다고 보여져요. 근데 마지막에 한 방 맞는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마지막에 한 방 맞는다가 뭐냐면 뭐 시비 다툼이든 금전적인 손해든 망신수든 뭐 이런 것들을 임인년 우리 용띠 남자이신 분들 삼재인데 들삼재인데 그래도 무난하게 요리조리 잘 피했다라고 하는데 섣달에 모임이나 이런 데 자주자주 시간 내셔가지고 막 나가시면 그때 제대로 한 방 맞는다 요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얼굴 비치시고 절주하시고 딱 들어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그게 아니다 그러면 안 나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마지막에 한 방 맞으면 굉장히 아프실 거예요. 그리고 내년 일월, 이월까지도 그게 계속 질질 끌고 갈 거니까 요런 것들 조심하셔서 넘어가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용띠 남자이신 분들 이제 계묘년 들어가시면 이제 새해 시작이시면 시작의 기운은 좋습니다. 뭔가 될 것 같고 기운들은 굉장히 좋아요. 하지만 막막하고 답답해지실 거예요. 왜냐하면 눌삼재인데 용띠이신 분들 남자분들은 들삼재는 그래도 무난하게 복삼재다 뭐 이런 얘기도 많고 괜찮다 막 이런 얘기도 들으셨을 건데 눌삼재 때 시작이에요. 용띠 남자이신 분들은. 그렇기 때문에 눌삼재 때는 들어오는 삼재 때보다 훨씬 더 조심해서 시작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니까. 근데 금전적으로는 괜찮습니다. 금전적으로는 괜찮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그런 부분들만, 삼재인 부분들만 잘 조심해서 넘어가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따로 영상이 올라가겠지만 뭐 홍수막이라든가 삼재풀이, 삼재부적 이런 것들 하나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. 뭐 큰 금액이나 큰 사고를 막는 거면 굉장히 좋은 거니까요. 손해보는 게 아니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또 바랄게요. 어찌됐든 우리 용띠 남자이신 분들, 아, 임인년 한 해 섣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또 새해 맞이 잘 하셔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원하는 일 모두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